안녕하세요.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. 오늘은 스토킹에 관한 판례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스토킹이라는 게 싫다 그러는데도 계속 찾아가거나 만나자고 하거나 전화하거나 문자 보내거나 뭐 카톡 보내거나 이러는 거. 이걸 우리가 스토킹이라고 하잖아요. 그동안 스토킹에 대한 여러 그 사례들도 있었고 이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작년에 스토킹 처벌에 관한 특별법이 생겼지 않습니까? 이번에 나온 판례는요, 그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, 스토킹 범죄로 징역 무려 1년 6월을 선고받은 그런 사례입니다. 그리고 또 이 피고인에게는 40시간의 스토킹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하는 그런 선고를 했는데요. 인천지방법원에서 있었던 사례입니다. 그 사례를 보면은요, 피고인은 피해자가 운영하는 주점으로 손님으로 갔다가 피해자를 알게 됐대요. 근데 피해자가 피고인의 연락도 제대로 안 받고 또 술 마시러 가면 외상도 잘 안 해준다는 이유로 어떻게 피해자의 집까지 알아서 피해자를 찾아가서 기다리고 술집으로 가고 또 휴대전화로 계속 전화를 하고, 그래서 이 피해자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이렇게 나한테 더 이상 접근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전화를 걸지 말아라 라고 해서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을 까지 했었던 모양이에요. 그 법원에서는 피해자한테 이 스토킹 범죄 중단하고 피해자의 주거로부터 100m 이내에 접근하지 말고 또 피해자의 휴대전화로 유선, 무선, 뭐 광선, 전자적 방식에 의한 부호문헌 음향, 무슨 얘기예요? 그러니까 문자 보내거나 카톡 보내거나 이런 거 하지 말아라. 그리고 영상 이런 것도 보내지 말라 하고 하는 잠정적 조치를 받았어요. 작년 12월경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또 찾아가서 접근금지하지 말아라고 하는 잠정조치의 결정을 위반한 것은 물론이고 그 이후에도 7차례나 피해자를 찾아가서 또 외상으로 해달라고 그러고요. 또 휴대전화 걸어서 그것도 잠정조치 위반이고요. 심지어는 거기다가 협박까지 했대요. 뭐라고 했냐면, 너 경찰서에 나 스토킹이라고 신고했냐? 너 그러다 너 영업 못하게 만들어버리고 너 죽여버리겠다. 이런 소리까지 하니까 이거는 스토킹 범죄에 더해서 무슨 범죄가 되느냐 하면은요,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법률 위반, 그러니까 보복 협박. 네가 나를 신고했어? 그러면 난 너 그냥 안 둘 거야. 이걸 보복 협박이라고 하거든요. 이러한 보복 협박을 한 혐의까지 인정이 돼갖고 1년 6월에 그 실형을 선고를 받은 겁니다. 이런 거는 정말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괴롭죠. 이런 범죄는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데요. 제가 그 스토킹 범죄 처벌 법률 위반에 관한 그 법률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이 법의 그 용어를 보면은 스토킹 행위가 뭐냐? 이 스토킹 행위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또는 그 동거인 가족에 대해서 다음 행위를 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걸 말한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
그 행위가 뭐냐면요, 접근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진로 막아서는 거예요. 우리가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그 앞에 탁 막아서고 옆으로 피해서 가려고 그러면 또 막아서고 이런 거. 이것도 스토킹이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주거, 직장, 학교, 그 밖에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장소. 그러니까 이제 그건 모든 장소가 다 되겠죠. 또는 그 부근에서 앞을 막아서고 이게 아니고 그냥 기다리거나 어디 가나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거. 이것도 스토킹에 해당이 됩니다. 이거 얼마나 무서워요. 누군가 나를 감시하고 있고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은요. 그러니까 직접 접근하고 따라다니고 진로 막아서고 이렇게 정도까지가 아니고 그냥 그 부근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것도 스토킹이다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요. 우편, 전화, 팩스, 그 다음에 정보통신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에 있는 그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뭐 물건이나 글이나 말이나 부호, 음향, 뭐 그림, 영상, 화상 이런 것을 도달하게 하는 거. 그러니까 뭐 이메일로도 보내지 말고 전화도 하지 말고 팩스도 보내지 말고 일체 접근을 하지 말아라. 그렇게 싫다고 하는 걸 해갖고 어떤 거 뭐죠? 공포심을 갖게 한다든가 두려움을 갖게 하는 거. 이게 스토킹이다 하는 겁니다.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그거 외에도요. 그 행위자가 직접 하거나 또는 제3자를 통해서 물건을 배달하게 하는 거. 예를 들어서 택배로 물건을 배달하게 하는 거. 이것도 스토킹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주거나 그 부근에 놓여있는 피해자의 물건을 훼손하는 거. 이것도 스토킹에 해당이 된다. 좀 어렵지만 있음직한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스토킹 범죄라고 하는 건 뭐냐? 이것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스토킹 행위를 하는 거. 이거를 스토킹 범죄다라고 하고요. 여기서 피해자는 스토킹 범죄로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사람을 말해요. 그러니까 스토킹 당한 내 딸이 그런 스토킹을 당했다. 그래서 엄마가 너무 충격을 받았다. 이 충격받은 엄마는 간접적 피해이기 때문에 스토킹의 직접적 피해는 아니라는 거죠. 그러나 만약에 그 딸한테 협박을 하면서 너 나를 만나주지 않으면 너네 가족도 뭐 어떻게 하겠다. 이렇게 하면 그 가족도 스토킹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2021년 4월에 제정돼서 실시되고 있는 스토킹에 관한 법률 정말 잘 만들어졌고요. 이러한 괴롭힘들은 없어져야지 마땅하겠죠. 네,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